자, 이십칠 번 보십시오. 얘들아, 그 여기서 설명 안 된 것들 중에서 선생님 이거 해주세요. 그러니까 뭐 해주세요도 필요 없어요. 아, 가장 좋은 거 있다. 문제를 사진 딱 찍고 물음표만 보내요. 근데 모름? 이런 거잖아. 아, 그거 모르는구나. 친절하게 다 써줄게요. 온갖 컬러풀하게 해서 다시는 그거 안 틀리게 해드릴 테니까 질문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내, 내 지금 우리 요 우리 반 내 개인적 목표가 있단 말이야. 다 해드릴게요. 다. 뭐가 어렵다고? 신지학이랑 놀아주는 게 어렵지. 쉽습니다. 이런 건. 용언의 어간과 결합하는 명사형 어미, 명사형, 명사형 어미지만 그리봤자 어미예요. 동사형용사야. 미음기, 그 다음에 어근과 결합하여 명사를 만드는 명사파생 접미사 이음기가 있어요. 아까 뭐라 그랬지? 접미사는 되게 제약됐다 그랬지. 세 개밖에 없어. 어미는 겁나 많잖아요. 고, 다, 내, 을까 뭐 많잖아. 자, 전자는 용언의 품사를 바꾸지 않고요. 전자가 결합해 활용된 용언은 서술하는 기능이 유지돼요. 당연하죠. 어미니까 서술한다고요. 그리고 부사어의 수식을 받을 수 있어요. 부사의 수식을 받을 수 있죠. 용언인데. 당연한 얘기를 근사한 척하는 거죠. 후자가 결합되어 만들어진 명사는 당연하죠. 명사는 관형의 수식을 받는 거죠. 결국 이 문제는 분석하라는 거예요. 잘 보, 보이게끔 한번 해볼게요. 세상은 홀로 살기가 어렵다. 다 해드리죠. 자, 어렵다의 서술어 일. 뭐가 어려워? 뭐가 어려워? 너 여기서 어려웠던 거 아니야? 이런, 이거 하지 않았나? 자, 봐봐. 이런 게 어려운 거 아니야? 뭐가 어려워? 이게 어렵지. 그치? 그러면 이럴 때는 얘가 이 전체가 주어 일이 되는 거야. 어렵지. 그래서 요, 요게 헷갈렸지? 얘가 명사형 어미냐 파생접미사냐 헷갈렸지? 귀요미 같은 이라고 해보면 되지. 그러면 서술어 이죠. 누가 사는 거야? 생략됐죠. 영어의 일반적 주어 뭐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세상은 뭐야? 누군가가 세상, 얘는 뭔지 아니? 목적어예요. 세상을 사는 거예요. 근데 목적격 조사가 빠지고 뭐가 들어간 거야? 보조사가 들어간 거죠. 홀로는 살다라는 뭘 꾸며준 거야? 얘 서술어니까 얘는 동사겠죠. 그럼 얘는 뭐야? 부사어죠. 얘를 정상적으로 해볼까? 인간은 세상을 홀로 살기가 어렵다 이런 거예요. 그러면 주어 일, 서술어 일, 생략된 주어는 그러니까 우리겠죠. 일반적 주어. 영어에서도 우리는 세상을 홀로 살기 이거예요. 이거 좀 많이 헷갈렸을 텐데 이거 우리 참 많이 씁니다. 야, 저기 뭐야. 시라 너 그 빵은 먹지 마 라고 한 거야. 오래된 거야. 빵, 그 빵은 먹지 마. 빵은이 뭐야 그게? 품사, 아니, 문장 성분이? 빵을이에요. 근데 다른 건 몰라도 그거만큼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우면 안 돼. 문장 속에서 찾아야 돼요. 우리 그거 많이 하죠. 야, 그것만은 먹지 마. 그거를 먹지 마요. 목적어가. 먹다가 타동사니까. 자, 그러면 일단 기역을 볼까요? 여기에서 이 기는요. 기는 뭐가 되는 거야? 기는. 얘가 어미니 점, 접미사니? 어미죠. 그치? 어미니까 요 부사어의 수식을 받은 거죠. 그럼 얘는 어미야. 어미. 얘는 뭘 가야 돼? 기역은 어디로 가야 돼요, 그러면? A로 가야 되겠죠. 기역은 A로 가세요. 기역, A에 기역 없는 거 지워. 삼 번 바보. 오 번 바보. 그리고 기역 있음을 확인해. 이렇게. 실제 시험에서도 이런 식으로 지워나가는 거야. 두 번째 문장. 형은 또 나왔다. 충분히 잠으로써 피로를 풀었다. 풀었죠? 서술어 일. 형은 형이 풀었죠? 잤죠? 서술어 이. 누가? 형이죠. 충분히는 자다라는 거. 서술어니까 잠은 뭐가 되는 거야? 잠은 동사가 되겠죠. 그러면 얘를 봐봐. 동사니까 자까지가 어간이고 미음이 어미가 되는 거죠. 음, 요 미음, 어미, 미음, 요, 요거 되는 거죠. 그리고 충분히라는 부사, 어이자 부사가 꾸며줬죠. 그러면 얘 니은은 또 어디로 가야 돼요? 니은도 역시 A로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럼 니은에 A 없는 거 지워.
뭐야? 이 번 지워. 그리고 니은 여기 있음을 확인해. 야, 어차피 디귿은 이건데요. 봐봐. 세 번째 문장. 날씨가 더워 시원한 얼음이 필요하다. 필요하다 서술어 일. 뭐가 필요해? 얼음이 필요한 거예요. 주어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접미사죠. 시원한 건 서술어 이죠. 뭐가 시원해? 얼음이 시원한 거예요. 생략. 얼음이 시원한 얼음 이상하지. 더운 거 뭐야? 서술어 삼이죠. 뭐가 더워? 날씨가 더운 거죠. 주어 삼이야. 날씨가 덥기 때문에. 일 학년 때 배우지 않니? 문장의 구조자임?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얼음이 시원한 얼음. 그러면 얘 음은 뭐예요? 서술했어 안 했어? 얼다라는 동사가 음이라는 명사 파생 접미사의 도움을 받아서 아예 명사로 파생이 되었고 명사로 파생이 되었으니 이 명사의 주격조사 이가 붙은 거겠죠. 그럼 얘는 접미사니까 디귿은 어디로 가야 돼요? 디귿은 B로 가야 되겠죠. 그치? 디귿 B. 확인. 확인. 리을도 접미사겠네. 이 문장이, 문제가 정상이라면 우리에게 우리에게 놀이 문화가 필요하다. 필요하다 서술어 일. 뭐가 필요해? 문화가 필요하죠. 주어 일. 선생님, 놀이 문화를 그냥 주어로 보면 안 돼요? 돼요. 근데 얘는 띄었어요. 그럼 놀이는 뭐가 되냐면 문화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관형어가 되는 거예요. 붙이면 합성어가 되는 거고. 건전하다니까 서술어 이죠. 뭐가 건전해? 놀이 문화가 건전하겠지? 우리에게는 to us니까 얘는 부사어가 되는 거죠. 뭘 따지는 거야? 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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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명사잖아. 아예 명사잖아요. 서술했어, 안 했어요? 안 했으니까 놀, 놀다라는 동사의 어간을 어근으로 한 다음에 이라는 명사 파생 접미사를 붙여서 뭐가 됐으니까 얘는 뭘로 가야 돼요? 얘, 이 놀이는 어디로 가야 돼요? 접미사로 가야 되겠죠. B로 가야 되겠죠. 리을 B. 리을 B 확인. 야, 미음에서 갈리네, 답이. 자, 이곳은 이곳은 풍경이 매우 아름답기로 유명하다. 유명하다 서술어 일. 뭐가? 이곳, 이곳이 유명한 거죠. 주어 일. 아름답다 서술어 이. 뭐가 아름다워? 풍경이 매우 아름다우니까 얘는 주어 일이죠. 매우는 아름답다 서술어니까 아름답다는 품사가 뭐겠어요? 형용사죠. 형용사니까 무엇의 수식을 받았어? 부사나 부사어의 수식을 받은 거죠. 그럼 아름답단데 아름답기라고 해서 얘가 명사가 된 게 아니라 얘는 뭐예요? 그냥 얘는 아름답다 아름답기 명사형 어미가 되는 거죠. 그럼 얘는 어디로 가야 돼요? 이, 이, 이 미음은 어디로 가야 돼요? A로 가야 되겠죠. A 확인, 바보. 그래서 이십칠 번에 답 몇 번? 사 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소인이 여기서 헷갈렸구나. 여기, 여기, 요거. 음. 많이 해봐야 돼. 음. 괜찮습니까? 그럼 군데군데 풀었는데 다음 시간은 지금 타이틀이 형태소인데 다음 시간은 낱말의 형성법이에요. 이걸 고스, 이거의 업그레이드예요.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아, 요거 대충 하고 다음 거 잘해야지 하지 말고요. 요거를 잘 푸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우리 시험 대비 교재는 상당히 두꺼울 거예요. 시험 때까지 열심히 해도 다 못 풀게 만들어 놓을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고생하셨어요.